원래는 뉴욕에서 금년 3.1운동 100주년 기념으로 콜롬비아 대학에서 한반도 평화에 대한 그 포럼이 있었어요. 그래서 거기 이제 기조연설을 하러 왔다가 제가 이제 오랫동안 재외동포 업무를 맡았기 때문에 지금 재외동포들 또 여러 가지 현안이 뭔지 또 옛날 또 같이 일하셨던 분들 또 인사도 할 겸해서 뉴욕에서 필라델피아 그리고 워싱턴 DC를 거쳐서 오늘 이제 LA까지 왔습니다. 제가 2009년부터 이제 재외국민들 투표권이 주어지면서 저희 더불어민주당에서 재외동포 업무를 한 8년 정도 했습니다. 그런데 이제 제가 지난번 20대 국회의원 선거에서 이제 떨어지면서 지금 재외동포 업무를 잠시 쉬고 있습니다만은 그동안에 또 좀 여러 가지 그 달라진 재외동포들의 현안이 무엇인지 또 지금 문재인 정권 들어와서 문재인 정권의 뭐 통일 정책이라든지 재외동포 정책에 대해서 동포들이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좀 그런 의견들을 좀 수렴하러 이번에 이렇게 방문하게 됐습니다. 제가 전에는 여수에서 국회의원을 했었는데 지금은 강남 갑, 압구정, 청담동, 신사, 논현, 역삼 등 서울에서는 가장 보수적인 지역이죠.
민주당 쪽에서 볼 때에는 중목인데요.
<laughs> 네, 저희 당으로서는 가장 어려운 지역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어쨌든 뭐 지난번에 또 유권자들이 많은 표를 주셨기 때문에 이번에 다시 한번 내년 4월 총선에 지금 같은 지역에서 도전할 준비를 하고 있고요. 그래서 재외동포 업무도 다시 좀 국회 들어가면은 제가 좀 여러 가지를 좀 챙겨야 되겠다 이런 좀 생각을 갖고 있습니다. 솔직히 우리 강남에 사시는 유권자들이 이 미국의 연고가 제일 많으세요. 가족이나 친척 또 친지들이 많이 살고 있고, 뉴욕하고 저희 강남하고 지금 뭐 자매 결혼도 지금 생각도 하고 있고, 이제 가장 중요한 문제는 역시 우리 한반도 평화의 가장 큰 그 영향력을 갖고 있는 게 이제 미국인데, 앞으로는 TRUMP 대통령보다도 미국 의회가 더 한반도 평화 정책에 좀 어려운 장벽이라고 생각을 해요. 미국 시민권을 가진 동포들이 미국 의회에 우리의 좀 목소리를 전해서 한반도 평화 체제로 이전하는데 어쨌든 미국이 좀 더 전향적으로 나올 필요가 있다. 그리고 그 역할을 하는데 이곳에 계시는 우리 미주동포들의 역할이 상당히 중요하다. 그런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. 네.
우리 재외동포 현안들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은 미주동포들로서는 아마 가장 큰 현안이 이 선천적 복수국적 문제 해결과 그리고 이제 복수국적 문제일 겁니다. 한국에서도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고 또 미국에서도 자유롭게 활동할 수 있고 그래서 이제 양쪽을 다 활동을 하시면서 본인의 어쨌든 발전이나 또 우리 한국 사회 그리고 또 미주에 이제 기여하고 싶은 분들이 이제 많으신데, 저는 복수국적 문제도 지금은 이제 65세 이상에게만 주어졌지만 이제는 근본적으로 모든 더 연령을 낮춰서 모든 나이에 다 가능할 수 있게 이제 해줘야 되는데, 그건 이제 병역 문제하고 이렇게 조금 맞물려 있어서 어느 정도까지 연령이 내려갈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어쨌든 복수국적 대상은 확대해야 된다. 그리고 이제는 뭐 나이나 뭐 그런 거 따지지 말고 그 대상자의 그 주생활권이 미국이냐 한국이냐 이거를 판단해서 미국이 주생활권자라 그러면 미국에 맞게 해줘야 되는 것이고, 한국이 주생활권이 된다 그러면 또 거기에 맞게 또 병역 의무를 부과한다든지 이렇게 하는 것이 좀 합리적이 아닌가. 그래서 어쨌든 뭐 아마 재동포 문제를 저만큼 오랫동안 연구하고 또 입법도 많이 하고 그런 사람이 없을 거예요. 그래서 300명 국회의원 중에 이렇게 좀 재동포를 잘 알고 그런 좀 정책을 좀 세울 사람들이 좀 국회에 들어가야 되지 않느냐 하는 얘기들을 이번에 미주에 오니까 여러분들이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어쨌든 저는 뭐 지역구가 둘입니다. 강남도 <laughs> 지역구지만 여기 재동포도 제 지역구이기 때문에 여기에 계신 분들이 다시 또 제가 좀 활동할 수 있도록 많이 도와주시면은 제가 재동포물을 좀 확실히 잘 챙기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화이팅! <laughs>